안녕하세요. 내 이름은 김아진입니다. 해봐.
안녕하세요. 나는 김아진입니다.
아진아, 춤춰. 아진아, 헝 해봐. 호랑이처럼. 아니, 호랑이처럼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헝 해봐. 아진아, 이제 뭐 할래? 호! 랄랄랄랄랄랄랄라. 지금 난 살고 있는. 누나가 노래 부를게. 아진아, 누나가 노래 부를 테니까 나중에 춤춰. 지금 나 할 수, 춤춰! 지금 나 할 수 있는 것처럼. Go go 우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우리의 시대. Go go 우리들과 함께 하는 시간. 우리 정말로 잘 할 수 있는가? 소원은 빌고 싶지만 마음으로는 안 돼. 지금 나 이번에는 밤에 꼭 빌어볼 테야. 지금 나 할 수 있는 것 같진 않아. 지금 나 할 수 있는 것 따윈 없어. 지금 나 할 수 있는 자신의 능력을 뽑아봐. 아진아, 이제 다른 노래 다 알겠지? 멋지게 춤춰야 돼. 자, 이제 시작이야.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. 걱정 따윈 없어 없어. 내 친구랑 함께니까 피카피카. 처음 시작은 어떡할지도 몰라 몰라. 내 친구 피카츄.